안녕하세요. 인생 이모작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들 사이에서 베스트셀러 소설책 하나를 소개해드려봅니다. 인간은 나이와 상관없이 사랑을 원하고 끝내 사랑 때문에 흔들린다. 이 명언의 주인공이기도 한 이 책은 극락왕생입니다. 극락왕생 책 속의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서 그 속에서 표현하는 메시지를 전달드려봅니다. 자, 그럼 스토리 시작합니다. 제일 장 늙은 시인의 고백. 칠십 세가 훌쩍 넘은 시인은 책상 앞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시 한 줄을 적었다. 욕망은 늙지 않는다. 다만 몸만 늙을 뿐이지. 세상은 그를 존경했다. 문학계의 거목, 노벨상 후보, 살아있는 거장. 그러나 그의 마음은 텅 빈 방처럼 외로웠다. 사람들은 말했다. 늙으면 사랑도 끝난다. 하지만 시인은 알았다. 마음의 떨림은 끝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제이 장 은교, 청춘의 그림자. 그녀는 마치 바람처럼 다가왔다. 이름은 은교. 아직 십칠 세의 소녀였다. 저는 그냥 지금의 제가 좋을 뿐이에요. 맑고 솔직한 목소리에 시인은 잠시 숨을 잊었다. 그녀는 단순한 사람이 아니었다. 청춘 그 자체였고 젊음의 그림자였으며 사라진 자신의 과거를 비추는 거울 같았다. 시인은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지금 무엇에 흔들리는가? 소녀인가? 아니면 잃어버린 나의 젊음인가? 제삼 장 제자와의 충돌. 시인의 곁에는 제자 지우가 있었다. 젊고 재능 있는 청년. 그러나 그 역시 은교에게 마음을 빼앗겼다. 선생님, 저도 그녀를 사랑합니다. 순간 공기는 얼어붙었다. 사랑은 이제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스승과 제자, 늙음과 젊음, 과거와 미래가 한 소녀를 사이에 두고 충돌했다. 그 싸움은 곧 누가 더 오래 살아남을 것인가에 대한 세대의 투쟁이었다. 제사 장 시와 욕망. 밤마다 시인은 시를 썼다. 시 속의 단어들은 모두 은교를 향하고 있었고 그 시는 아름다움과 위험을 동시에 품고 있었다. 시는 결국 내가 지울 수 없는 마음의 흔적이야. 예술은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오히려 욕망을 드러내는 거울이 되어 세상 앞에 내놓았다. 그 순간 그의 시는 더 이상 숭고한 문학이 아니라 파멸의 증거가 되고 말았다. 제오 장 금기와 파멸. 은교는 고개를 들어 물었다. 사람들은 왜 우리가 함께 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걸까요? 답은 이미 알고 있었다. 노년과 미성년, 스승과 제자. 모든 것이 금기였고 사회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사랑은 금기를 넘는 순간 파멸로 치닫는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파멸 속에서 드러나는 것은 단순했다. 인간은 끝까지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어하는 존재라는 것. 마지막 장. 책이 전하는 말. 극락왕생은 독자에게 불편한 질문을 남긴다. 사랑에는 유효기간이 있는가?
욕망은 죄인가? 아니면 인간의 본성인가? 육체는 늙지만 마음은 끝내 늙지 않는다. 노인의 고백, 소녀의 젊음, 제자의 갈등, 그리고 시라는 기록은 결국 한 가지를 말한다. 인간은 나이와 상관없이 사랑하고 끝내 사랑 때문에 흔들린다. 이 짧은 이야기 속에 담긴 울림은 단순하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사랑과 욕망은 끝내 우리를 인간답게 만드는 마지막 불꽃이다. 최근 이 책을 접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매일매일 좋은 책을 선정하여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